자, 이십오 시즌 김포에프씨를 책임, 어, 바로 시작해야지.
나 긴장되는데? 바로 시작한다고?
편집 알아서 내가 할 거고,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십오 시즌 김포에프씨 그 운영진 이제 부회장에 입후보한 정준영님, 정준영 후보자죠? 후보자 간단하게 이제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빠르게, 퀵하게 <clears throat> 물어볼 거 물어보고 진행할게요. 우선 부회장이라는 자리에 지원을 했는데 지원하게 된 계기가 어떤지, 뭔지.
어, 되게 뭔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공약으로 내세웠던 그런 것들을 직접 이제 하면서 우리 골든크루를 위해서, 골든크루뿐만 아니라 김포 서포터 및 김포에프씨를 위해서 뭔가 제가 봉사나, 아, 요즘 봉사나 좀 위험하니까 어, 뭔가를 이렇게 하고 싶고, 뭔가 더 많은 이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면은 좀 더 많은 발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그런 거를 해보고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럼 지난 삼 년 동안의 골든크루를 평가하면 어떤 것 같아요?
어, 다들 기억하다시피 이십이 년 저희 광주전 때였을 거야 아마. 두 명이 이제 중계화면에 잡혔던 그 두 명의 지금 있는 현 고문분들이죠.
네.
그분들에서 시작된 골든크루가 처음에는 되게 소규모였다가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인원이 많이 오고 원정도 많이 오는 양적 질적 팽창을 일어날 수 있게끔 지금 현 운영진 분들 및 서포터즈 분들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였는데, 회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는데, 왜 부회장으로 지원을 한 거예요?
어, 회장, 부회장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회장은 그냥, 어, 제가 생각한 입장에서는 그냥 사단장 정도의 사단장 같은 그런 위치인 거고, 부회장은 이제 사단 주임 원사, 즉 내부를 관리하, 관리라는 개념보다는 내부의 사정을 더 얘기를 많이 듣는 고 그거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같이 해결하고 토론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부회장이라고 생각하게 돼서, 저는 이제 회장보다는 부회장이 제 나이대가 좀 더 밑에 사람들과 좀 더 위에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나이인 것 같아가지고 부회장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이제 공약 제시한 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몇 가지 처음 하나씩 얘기를 해볼게요. 공약을 제출한 게 지원 사유에 이제 안전관리에 있어 초기 토대 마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전은 제일 중요한데 사람들이 안전이라는 걸 신경을 안 써. 당연히 나는 안전할 거라고 여기고 있는 게 안전 불감증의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뭐 지금보다 더 규모가 커지고 구단도 발전하게 되면은 과연 그때 안전을 신경 쓸 수가 있을까? 그래서 미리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안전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안전이란 공약을 내세웠고, 간단한 예를 들면은 어, 최근에 저희 경남 창원 원정 갔을 때 경남 에프씨 구장에는 자동, 자동 제세동기 에이이디라고 하죠. 그 기계가 원정석에도 배치가 돼 있어요. 홈 관중석에도 배치가 돼 있고. 근데 그게 뭐냐, 어, 대충 천 명 이상의 군중이 집단이 모일 때는 그런 자세, 자동 제세동기나 안전에 대한 관리가 있어야 되는데, 물론 저희는 이제 앰뷸런스들이 와서 있긴 한데 그 앰뷸런스가 있는 구역은 C석이고 그쪽보다는 지금 B석에 관중들 더 많기, 많이 있는데, 그 제세동기가 거기서 여기까지 B석까지 오려면은 실제적으로 오 분 이상 소요돼요. 그럼 그 오 분 안에 사람을 살 수 있는 시간이 오 분 안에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게 나중에 커서 구단이 더 커서 만들어지기보다는 지금부터라도 이런 걸 하나씩 제기하다 보면은 구단에서도 프런트에서 생각을 하면서 구단이 발전한 것 동시에 구단에서도 이런 안전관리자나 그런 직책이 마련이 되면서 좀 더 시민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볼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공약으로 일 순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냥 워딩 그대로 읽으면 그 법과 윤리 강령에 한하여 한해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공약을 했는데, 이 공약을 내게 된 검토한, 왜 이 공약을 낸 이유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어, 물론 되게 이 공약에 대해 많은 분들이 좀 오해의 소지가 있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공약을 내는 것 자체가 저희는 이제 개인의 자유를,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법치국가의 나라이고 개인의 자유를 누구도 뺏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은 어 뭔가 제가 보기에는 밑에 사람들이 좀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어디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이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창구, 그런 환경이 부족한 것 같아서 그런 거를 낼 수 있는 창구를 만들고 좀 이런 걸 활성화시켜서 미리 토대를 만들고자 공약을 내세웠고, 이 공약에는 당연히 선수를 모욕하거나 누군가를 모욕하거나 요구를 하거나 그런 거는 사회적인 통념에 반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것들은 지양하는 편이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법과 윤리강령 그리고 사회적인 통념 안에서 자기가 내고 싶은 목소리를, 개인이라 못 내는 목소리를 이제 좀 대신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런 창구를 만들어서 부회장의 직속 한 라인 같은 창구를 만들어서 좀 더 여러 의견을 듣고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공감하고 토론하면서 구단이 좀 더 서포터즈가 좋은 방향 발전으로 나가게 만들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 이게 더 구단이 커지게 되면은 이런 창구 만들고 얘기 듣는 것조차 불가능해질 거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을 미리 만들어 놔야지 향후 오 년, 십 년이 돼서도 이런 시스템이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이 돼서 좀 더 활기차고 클린한 서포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까 얘기한 게 자기 목소리를 낸다는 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 있으면 듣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들어야 되는 사람이 있는 거고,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자기 목소리 내는 건가요?
그 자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우선적으로 골든크루 내에 있는 사람들이 당연히 낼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김포 시민들이 어, 이런 걸 골든크루에게 바란다, 좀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 하는 목소리도 낼 수 있게끔 그런 창구를 만들어서 저희 서포터즈, 작게는 운영진부터 크게는 우리 서포터즈 모두, 그리고 더 크게는 김포 시민까지 할 수 있는 모두가 참여하고 모두가 듣고 모두가 공감하고 토론할 수 있는 장을 대표로 해서 그런 창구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그럼 창구를 만든다는 거에 구체적인 방법론이 뭘까요?
어, 우리 보통 이제
뭐 예시로 뭐, 뭐, 뭐 카톡방을 운영한다든지 뭐 그런, 뭐 이렇게 실제 구체적으로 내가 만약에 내가 할 말이 있어 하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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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구나라는 거에 그 생각해 놓은 구체적인 방식이 있나요?
어, 보통 설문지 폼 같은 걸 이용하거나, 두 번째는 이제 저희 오픈 채팅 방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세 번째는 익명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메일이라든지 여러 창구를 토대로 해가지고 한 창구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주 경기가 끝나면 그런 얘기를 듣거나 하고 싶은 얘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좀 더 다양한 의견을 듣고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싶어요.
음, 그럼 다양한 의견을 들, 듣는 거는 뭐 방법적으로 뭐 그런 식으로 만들었어. 그러면은 들은 거를 어딘가에 전달을 해야 될 거잖아요.
어, 그 들은 거를, 그 들은 건 이제 당연히 우선적으로 서포터즈 분들에게 이렇게 뭔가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하는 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카페에 글을 올린다거나 아니면 저희 정회원방에 얘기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장을 만들 거고, 이거 모든 얘기를 다 토론하자는 게 아니고 당연히 나온 얘기에는 불만이 섞인 목소리도 많을 거고 아니면 발전 방향에 대한 많을 거고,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안을 하고 하는 걸 저 혼자서 결정하고 올리게 되면 독단이 되기 때문에 회장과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고문이랑 직책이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스스로 판단이 안 서는 것들이나 여러 의견들은 그 고문분들이나 이제 회장분들이랑 취합을 해가지고 이런 거는 우리가 토론이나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다, 제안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올릴 생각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전달의 방법론은 뭘까요? 네. 음. 그럼 만약에 그 나온 의견의 이제 대상이 골든크루 내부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내부의 자정작용을 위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그 대상이 구단이나 뭐 선수단이든, 그러니까 우리 외부의 목소리를 내달라고 많이 요구하는 것들이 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뭐 기준이나 본인이 생각하는 뭐 가이드나 이런 게 있나요? 뭐,
그 기준과 가이드는 당연히 사람들이 의견을 제시하는 거는 그 의견을 제시해서 한 인간의 자유입니다. 그 자유를 우리가 막을 만한 법적인 근거도 없고, 그 자유를 만약에 서포터즈가 그걸 막는다고 하면은 서포터즈 자체가 clean supporting도 아니고 존재하면 안 되는 서포터즈인 거죠. 개인의 자유를 막기 때문에. 대신에 성인이기 때문에 자유의 책임을 가지는 거고, 그래서 저는 가이드라인은 법과 윤리강령, 그 다음에 사회적인 통념에 의거하는 내용들만으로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럼 예를, 그럼 구체적인 예시를 아까 드릴게요. 이거 회장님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는데, 만약에 특정 선수가 뭐 노골적으로 태업을 해요. 경기장에서 불성실하게 뛴다거나 이런 상황이 있다라는 걸 가정할게요. 뭐 그럴 일이 없겠다는 가정은 대화 발전이 안 되니까 의미가 없다 치고, 그런 선수가 있을 때 그럼 우리가 만약에 서포터즈가 어떻게 하면 될까에 대해서 하나의 상황을 제시를 해드린 거예요. 그때 부회장님, 부회장 지원자께서는 어떻게 하실 건지, 그런 상황이 있을 때.
그 의견을 취합해서 주장 단위나 이제 감독에게 어, 건의라는 단어가 어울릴 것 같네요.
네.
건의를 하는 거죠. 우리 서포터즈나 시민들이 보기에 이 선수가 태업을 하는 것 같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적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뭐 연봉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하고 어떻게 선수에게 동기부여를 할 거냐에 대해서 물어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각 구단이나 어떤 조직에는 태업을 한다거나 그럴 경우는 불이익을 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음.
벌금이 됐든 간에 아니면 수당을 안 준다거나 그런 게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지, 당연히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물어볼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음. 그럼 만약 두 번째 케이스로 선수 뭐 연패가 계속된다거나 경기를 계속 안 좋은 상황일 때는 부회장 후보자가 생각하시는 어떻게 서포터즈의 역할과 방향은 뭘까요?
비방하고 요즘 유행하는 게 누구 나가 뭐 이런 게 유행하고 있긴 한데, 그런 것도 어쨌든 개인이 자유라 할 수 있지만 저희는 clean supporting을 지향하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응원을 하고 힘을 내주는 거죠.
네네.
근데 한 가지 제가 이렇게 생각을 든 이유가 뭐냐면은, 어, 얘기가 좀 길어지긴 할 건데, 우리가 경기가 졌을 때 연패, 네.
잠깐 한번 끊고 갈게요, 이걸. 고!
어, 계기가 뭐냐면은 우리가 연패를 했을 때도 경기가 졌는데도 최강김포가 계속 나올 때가 있어요. 삼 년 동안 봐도. 근데 제 예시로, 어, 제가 이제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인데, 환자를 진료하고 진단하고 치료하고 manage랑 evaluation 있어서 간호사나 의사는 최선을 다해요. 최선을 다해도 환자는 당연히 생명은 인간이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돌아가셨을 때 보호자분들이 어, 여기는 정말 최고의 병원에서 최고의 진료를 받으셨다고 하면은 저희는 되게 미안하고 부끄러워요. 왜냐면은 어쨌든 결과를 못 냈으니까. 근데 우리가 계속 최강 김포 하는 것도 지고 있거나 연패인 상황에서 선수들은 그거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는 선수들도 있다고 생각해서 최강 김포라는 말고 졌을 때는 우리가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힘을 내자거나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얘기 나온 데까지도 저희 서포터즈 내에서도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얘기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고 싶은 게 하나의, 거기서부터 시작된 게 이 공약의 근본이다?
음.
네, 뭐 그런 시작점이다.
시작, 뭐 거기에 사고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예.
그러면 clean supporting 얘기 나온 김에 본인이 생각하는 clean supporting은 어떤 모양인 것 같아요? 꼭 김포 지금 골든크루 운영된 걸 빼더라도 그냥 내가 생각하는 clean supporting은 어떤 거다.
어,
아니면 거기에 뭐 거기에도 뭐 제한이 있는 건지.
clean supporting이라고 하면 어쨌든 클린이라는 단어 자체는 깨끗한, 사전적인 의미는 깨끗한 아니면 청소 이런 의미가 있듯이 깨끗한 걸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욕을 한다거나 비방을 한다는 거는 깨끗함과 더러움을 나눴을 때 어디 쪽에 있는지는 어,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이 더 많이 알 거예요. 딱 여기 제가 제시하는 이 관점은 흑은 아예 그 회색은 없어요. 오로지 깨끗함과 더러움이 있는 건데 clean supporting은 사회적인 통념도 그렇고 이 깨끗한 쪽을 지향하는 걸 생각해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선수들을 어떤 사람들은 비방하거나 감독을 비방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 김포 에프씨를 사랑하는 표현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게 비방에 대해서 무조건 나가라, 너 죽어라, 막 던지고 욕하고 이런 거는 만약에 우리가 상대방한테 욕을 하면은 그 상대방이 난 이 욕을 듣고 기분이 나쁘고 모욕당한 것 같아. 그럼 모욕죄로 고소하면은 욕한 사람은 벌금을 내고 그렇게 소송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미성년자들도 우리 많은데 미성년자들이 만약에 그런 행동을 하면은 어른의 덕목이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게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게 커, 도와준 역할이기 때문에 미성년자들이 그런 거라면 이런 건 안 된다는 이유를 설명을 한 거, 하면서 올바른 방향, 깨끗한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잘 전달돼야 될 텐데 이상 오해 없이.
음, 잘 될 거예요. 음. 잘 걱정하지 마요. 오케이. 그럼 이어서 계속 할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서포터즈가 뭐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구단과의 관계라든지 그럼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현재까지 이제 골든크루와 김포에프씨 구단 간의 관계가 어떻게 운영되어 왔는지는 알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걸 알고 있죠.
대략적으로 뭐 정확하진 않더라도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구단과 서포터즈 간의 관계는 어때야 된다라고 생각해서요.
어, 일단 전제부터를 제가 하나를 다시 잡자면 구단과 서포터즈라기보다는 지금 저희 구단은 시민구단입니다. 시민구단이기 때문에 구단과 시민이라고 전제를 잡고 그 시민을 대변하는 창구가 저희 골든크루 서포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든크루 서포터는 어, 물론 여기 안에 어떤 선수가 좋아서 오신 분도 있고 감독이 좋아서 오신 분도 있긴 하지만 전제 자체는 김포 시민, 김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김포에프씨에 모여서 응원을 한 거기 때문에 어, 저희는 시민들의 의견을 전달해주는 입장이 되는 거고, 당연히 구단은 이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이루어져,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내는 세금의 일부분이 어쨌든 간에 쓰이기 때문에 어, 관계라고 딱 뭐라 정하, 이런 게 기본적인, 기본적인 관계로 해서 제가 생각하는 딱 관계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장교랑 부사관이 관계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구체적으로 어떤?
어, 예를 들어서 장교는 말 그대로 계획을 하고 큰 계획을 짜면은 부사관은 그 계획 안에서 이제 전쟁에 이길 수 있도록 운영한 역할을 하는 거라서 서로서로 이 관계 내에서 스위칭 하면서 계획을 짜는 것도 시민들이 구단이 앞으로 내년 시즌에는 서포터나 시민들이 어, 이런 계획이나 이런 뭔가 활동들이 추가됐으면 좋겠다 라는 계획을 제시할 수도 있고, 그럼 구단은 당연히 그 계획에 대해서 듣고 어 이거는 시민들이 원하고 좋은 생각 같다, 그럼 당연히 반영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반대로 구단이 이런 계획을 짜서 이렇게 했으니까 시민들이 이때 많이 참여해서 하면은 시민들은 그때 참여하는 거고, 이런 예시가 이번에 그 골든크루 데이 같은 것들이 좀 더 활성화되게끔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이길 수 있게, 발전할 수 있게, 장교랑 전쟁은 장교랑 부사관이 모두지 자기 역할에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이뤄내는 것처럼 저희도 그렇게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더 높은 발전, 더 좋은 구단으로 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 이제 이제 운영진 구성에 대해서 좀 물어볼 건데, 만약에 부회장이 돼서 운영진을 구성하는 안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건데, 누가 누가 어떻게 운영진을 이십오 시즌에 가져갈 건가에 대해서, 그 점에 대해서 혹시 뭐 생각하거나 뭐 계획한 거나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음, 뭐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크게 계획하진 않았고, 사실은 지금 있는 이 구성에서 갑자기 뭔가 급격하게 바꾼다거나 그런 것도 문제 제기나 혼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구성에서 살짝 변화만 주는 식으로 어, 회장님이 이제 제가 부회장이 되고 회장님이 이제 되시면은 그 회장님과 그다음에 전 운영진들, 그다음에 지금 있는 임원분들 얘기를 해가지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어서 마지막으로, 마지막, 그 마지막 질문 거의 될 것 같은데, 공약 외에 내가 만약에 내년에 부회장을 하면 뭐 나는 이런 부회장이 되겠다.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모두가 우리 아이들부터 성인분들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좀 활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고, 제가 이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막 이상한 복장도 하고 되게 막 활기차게 웃고 다니고 막 뭔가 하는데 그런 분위기로 만들고 싶어요. 저는 이제 병원에서 아픈 사람들을 많이 보고 죽은 사람들을 보면서 이 김포에프씨에 응원하고 서포터즈 오면서 오히려 여기서 활력을 얻고 가서 이제 다시 제 본업에 하는 일인데, 이 활기참을 제가 이 서포터즈 분들이랑 김포에프씨 구단에서 얻었기 때문에 이런 활기찬 분위기를 다시 다 나눠서 우리 모두 다 활기차고 경기가 지더라도 좀 우리 서포터즈나 시민들이 즐겁게 경기를 보고 갈 수 있게 그렇게 환경을 만들 토대를 만들고 싶은 게 부회장으로서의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이걸 보고 있을 골든크루 회원들, 그리고 시민들, 혹은 해당 유튜브 시청하는 타팀 팬들까지 이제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하고 싶은 말 자유롭게
어... <laughs> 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 에, 저는 뚜니뚜니로 이름이 알려진 정준영입니다.
한번 끊고 다시.
에, 이번에 부회장에 지원하게 되었고, 하고 싶은 말은 저희 김포 시민분들, 김포에프씨를 사랑하시는 다른 지역 분들에게 어, 좀 더 이 많은 사랑을 좀 다양하게 표현을 하면서 활기찬 구단과 구단을 응원하는 서포터의 분위기를 만들고, 어쨌든 다 즐겁고 재밌게 하고 싶은 게 제 꿈이고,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선수나 감독보다도 김포에프씨라는 구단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구단이 프런트가 아니면 서포터즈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라는 분들이 어느 분이라도 생기시면은 어, 얘기를 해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면 제가 부회장이 되든 안 되든 그런 의견들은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상한데 뭔가 마지막에?
네.
뭔가 너무
네, 이상으로 예, 우리 부회장 후보자 정준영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